복순아, 어디 가고 싶어? 웃지 말고 어디 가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응? 복순아, 어디 가고 싶어? 아고! 지금 뭐 하자는 건데? 이리 와. <laughs> 웃어? 가자고? 갔다 왔잖아. 웃지 말고. 응? 웃지 말고. 아고 심심해. 아고 심심해. 아이고 심심해라. 밖에 강아지가 이사를 왔나 봐. 복순아, 신경 쓰이지? 응? 아이고, 밖에 강아지가 신경 써요. 새로 이사를 왔나 봐. 복순아, 이해를 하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조금만 참아봐. 짜증나지? 응? 원래 사, 이사 오면 저렇게 되는 거야, 복순아. 이해해줘. 스트레스 받지 말고 조금만 참아주자, 우리가. 그렇지? 참자. 우리가 이해하자, 성격 좋은 우리가. 그치? 참을 수 있지?
경남 창원 제이 에프엠 방송은 에이치엘.
또 저 개들이 신경 써요? 응? 며칠만 지나면 괜찮을 거야. 참자. 복순이 앉아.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 괜찮아?